청량감은 있는데 방부제는 안 들어가 있고 보습 효과가 들어가 있으면 사실 대부분의 소비자를 만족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오, 그런 인공 눈물이 있더라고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하고 계셨어요?
저 지금 촬영 들어가기 전에 카톡 보내고 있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왜요?
저번에 인공눈물 컨텐츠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그때 이제 눈이 화해지거나 아니면 눈이 시원한 느낌이 나면 좋은 게 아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진짠가요?
네. 그랬죠. 화하게 만들어주는 청량감 있는 인공눈물 중에 뭐 매일 써도 되는 인공눈물이 있고 단기간으로 써야 되는 인공눈물이 나눠져 있거든요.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모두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진료를 보다 보면 많이들 질문하시는 게 눈이 시원해지는 안약을 점안하면은 눈의 피로감이 덜하고 화한 느낌이 너무 좋다, 이런 인공눈물을 매일 넣어도 되냐라는 걸 많이들 물어보세요. 제 대답은 일본 인공눈물로 알려진 아이미루, 로토 제약 안약 시리즈는 인공눈물처럼 매일 사용하면 절대 안 되고요. 국산 아이드롭 시리즈, 미안 점안액, 아이톡쿨 같은 제품은 인공눈물처럼 매일 사용해도 된다입니다.
네, 그렇다면 일본 인공눈물은 매일 사용하면 안 되고 국산 아이드롭 시리즈는 인공눈물처럼 사용해도 되는 이유가 뭔가요?
우리가 약국에서 대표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뭐 화한, 청량감이 있는 안약은 이렇게 아이미루 시리즈, 그리고 로토 시리즈, 그리고 아이드롭 시리즈, 뭐 미약, 아이톡쿨 등등이 있는데요. 우선 일본 제품들을 보면 아이미루, 로토 안약은 대부분의 기능이 보습 효과에 영양 공급에 염증 완화에 충혈 완화 효과가 있어요. 근데 이제 국산 제품을 보시면 뭐 보습 효과에 영양 공급 효과는 있으나 염증이나 충혈 완화 효과가 빠졌거든요. 이 차이가 이 제품들은 매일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아이드롭 같은 제품은 일반 인공눈물처럼 매일 사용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이미루 로토 시리즈를 같이 볼게요. 아이미루 시리즈는 사십이 엑스, 마일드, 기본, 골드 등등으로 조금 더 다양하게 나오고요. 로토 제약은 가장 대표적인 제품이 뉴브이 로토 이엑스, 로토 지파이뉴가 있어요. 이 다섯 가지 제품의 성분은 두세 가지 빼고 대부분이 비슷해요. 그리고 청량감이 조금 다른 정도입니다. 위 제품들의 공통 성분을 한번 보시면은 피리독신 염산염, 바이타민 비 식스거든요. 얘는 영양 공급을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클로르페니라민은 뭐 항히스타민 계열인데요. 알러지 완화를 시킬 수 있고 충혈 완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트라하이드로졸린 염산염은 알파 원 agonist인데 이게 혈관 수축제거든요. 혈관 수축이 되다 보니까 충혈이 완화되는 효과가 있고요. 네오스티그민 메틸 황산염은 아세틸콜린 분해 억제제이고 그 결과 근육의 수축을 유지하게 돼서 가까운 거 볼 때 조절하는 근육을 도와줘요. 피로 감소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이미루 로토제약은 보존제로 벤잘코늄 염화물을 사용했는데요. 이 보존제를 오래 사용할 경우에는 결막염을 유발시킬 수도 있고 안구건조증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우선 성분으로만 보면 보습, 영양 공급, 염증 완화, 그리고 충혈 완화 효과가 있어요. 이런 안약을 일반 인공눈물처럼 매일 점안을 하고 장기간 동안 사용을 하면은 물론 초반에는 반짝하는 효과가 있어요. 초반에 사용했을 때는 막 충혈도 좋아지고 눈 피로감도 호전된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안약이다 라고 생각이 될 수 있으나 사용하는 시간이 지날수록 효과는 점점 떨어질 거고요. 충혈이나 염증이 더 악화되는 반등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벤잘코늄 염화물 보존제가 들어가 있어서 장기간에 사용하면 안구 건조증이 더 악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뭐 이러한 이유로 아이미루라든지 로토 제약사의 시원해지는 인공눈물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히알루론산이나 씨엠씨 인공눈물처럼 매일 사용했다가는 케미컬 반응으로 눈이 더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얘는 단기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이와 다르게 국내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의 프렌즈 아이드롭 시리즈, 그리고 일양약품의 미안점안액, 광동제약의 아이토쿨은 보습, 영양공급, 청량감 효과만 있어서 일반 인공눈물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무슨 일본 제품은 안 좋고 국산 제품만 좋은 거 광고하는 거 아니냐? 아니죠. 지금부터는 아이드롭, 미양, 아이토쿨의 주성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물론 주성분은 사실 다 똑같거든요. 근데 부성분은 조금씩 다른 정도고 청량감도 그래서 다 달라요. 우선은 주성분은 염화나트륨, 염화칼륨이 들어가 있어서 전해질로 눈물의 삼투압을 조절해서 눈물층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포도당이 들어가 있어서 눈에 영양 공급을 해줘 눈의 피로 회복을 돕는다라고 알려져 있고, 이 제품들은 보존제로 글루콘산 클로르헥시딘을 썼습니다. 어, 우선 앞에서 말씀드린 벤잘코늄 같은 보존제보다는 얘네가 훨씬 더 나아요. 그래 클로르헥시딘 보존제가 훨씬 더 안전하긴 한데 이조차도 오래 쓰면은 눈에 좋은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업체 설명을 보면은 뭐 천연 눈물과 유사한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삼투압을 조정하고 그로 인해서 눈의 건조증에 좋고, 포도당이 들어있어서 눈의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줘서 피곤한 눈에 좋다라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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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있는데, 보습력만 따지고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히알루론산 인공눈물이라든지 씨엠씨 인공눈물보다 좀 떨어져요. 그래서 안구건조증을 위해서 사용하겠다 하면은 이렇게 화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은 어느 정도 제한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어요. 대신 오히려 눈이 나는 좀 화해서 눈이 개안하는 것처럼 시원한 느낌이 좋고, 그리고 피로감을 덜고 싶다 하면 이런 안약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미루랑 로토는 의료 목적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뭐 아이미루나 로토 제품 같은 경우에 의료 목적이라고 말하기에는 전문의약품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건 타당하지 않고, 심하지 않은 충혈, 감염이나 그런 거 다 아니고 평상시 충혈이 자주 되는 사람이 단기적으로 쓰기에는 좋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얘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되게 약간 전문적인 내용이 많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 아예 사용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뭐 일본 인공눈물이나 비타민 안약을 만약에 사용하고 있다면 그 사용 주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용 주기는 일주일 내외로 사용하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사용 횟수는 하루에 삼 회에서 육 회 정도 본인의 만족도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약간 화한 느낌이 들거나 방부제 없는 일회용 눈, 인공눈물이 없을까요?
사실 저도 이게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어요. 청량감은 있는데 방부제는 안 들어가 있고 보습 효과가 들어가 있으면 사실 대부분의 소비자를 만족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 참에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오, 그런 인공 눈물이 있더라고요. 삼일제약의 아이투어 민트가 바로 그런 제품인데요. 아이투어 민트는 약국 인공 눈물의 대표 성분인 cnc, 여기에 멘톨을 넣은 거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진짜 똑똑한 제품인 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뭐 아이드롭이나 미안이나 아이토쿨 같은 경우에는 보습 효과는 일반 씨엠씨나 히알루론산에 비해서 약하기 때문에 건조증에 사용하는 건 조금 부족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이투어 민트는 머리 잘 썼어요. cnc 보존제도 굉장히 훌륭한 안약에다가 화한 성분만 넣은 거거든요. 안구건조증 환자가 쓰기에도 괜찮은 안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 제품을 직접 써보고 리뷰를 한번 따로 남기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을 정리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환자분들 중에 청량감, 눈을 환하게 만들어주는 인공 눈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사실 공부하기 전까지는 아, 그런 인공 눈물 쓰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기회에 많은 조사를 해보다 보니까 이렇게 충혈 완화 효과나 염증 완화가 있는 아이미루 제토사에 화하게 만들어지는 인공 눈물은 일주일 이내로 사용을 해서 단기 사용하는 것을 추천을 하되 일반 인공 눈물처럼 사용하는 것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국산 제품 뭐 아이드롭 같은 제품은 보습 효과에 청량감이 있지만은 충혈 완화나 염증 완화 효과가 없기 때문에 더 장기간으로 인공 눈물처럼 사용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아이트로 민트는 심지어 보존제도 안 들어있고 청량감도 있고 보습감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제품을 사용하는 것을 저는 더 추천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 준비했던 모든 제품을 한 번씩 제가 다 사용해보고 추천하는 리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